오세훈 시장이 이재명 정부의 육이칠 가계부채 대책을 비판하면서 추경과 주담대 규제 실효성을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적반하장도 유분수입니다. 마치 방화범이 불 끄는 소방수를 나무라는 격입니다. 지난 이월 오 시장의 토지거래 허가제 졸속 해제 이후에 서울 집값 상승률은 삼 년 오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가뜩이나 윤석열 정부의 선심성 부동산 정책 때문에 상승하던 집값에 오세훈 시장이 제대로 기름을 부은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이번 대출 규제는 오 시장과 윤석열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실패로 야기된 집값 상승을 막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였습니다. 실제로 최근 서울 아파트 거래량과 거래 금액이 각각 육십오 퍼센트포인트, 육십칠 퍼센트포인트로 줄어들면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서울시와 에스에이치공사가 초래한 서울시 안심주택 전세 사기 피해자인 청년들께 사과하고 자신의 부동산 정책 실패를 반성하고 자숙하십시오. 새 정부 헌진 내기에 급급해서 남의 눈 티끌 찾기에 급급하기 전에 제 눈의 들보부터 살펴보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